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순이가 바지락 캐러 나왔어요. 이렇게 호미도 있어야 하고요. 그릇도 있어야 돼요. 이렇게 지금 이렇게 캤거든요. 바지락 캐는 거 영상 보세요. 이렇게 캔 거예요. 또 캤죠? 바지락이 어떨 때는 안 나와요. 근데 인내력이 좀 필요해요. 그리고 손도 팔 아프신 분들은 바지락 못 캐요. 이게 호미질을 많이 해야 돼요. 알이 크네요. 아이고, 이건 굴이 있네요. 굴, 석화예요. 근데 지금은 아직 석화 먹을 철이 아니에요. 9월달, 10월달 돼야 석화 먹어요. 오늘은 출근 안 하는 날이라 일순이가 오늘은 바다로 왔어요. 이렇게 바지락 캔 거는요, 이렇게 캔 거는요, 보세요. 바지락 좀 캐면은 이렇게 해감을 하고 있어요. 여기에서 바닷물에다가 입을 벌리고 있네요. 지금 이만큼 캔 거예요. 고동도 일로 한 바가지 해놓고 바지락 캐고 있습니다. 제가 바지락을 캐야 하니까 한 손에 휴대폰을 들고 있으면은 손이 조금 부자연스러우니까 휴대폰을 끊고 바지락을 캐는 데 집중하겠습니다.